녹화를 시작합니다. 자, 이번 영상은 아비도스 공장 사용할 중생기 최신 버전입니다. 자, 이번에 갑자기 뜬금없이 이거를 만드는 이유는 뭐냐면, 이번에 누크만의 환영석 내실 거기에 요게 추가됐습니다. 요 설치물 유리공의 양 모형 이게 추가되는데, 이게 수수료 감소가 3%짜리가 달렸더라고요. 그래서 이걸 토대로 아비도스 공장 세팅의 고점이 조금 더 올라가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내실이 나온 겸 해서 PPT 업데이트 하고요. 또한 아비도스 계산기가 약간 업데이트 돼서 이번에는 생활의 기운까지 계산에 포함되어 있습니다. 자, 목차는 이렇게 되어 있고요. 저번 PPT와 다르게 몇 가지가 좀 추가가 됐고, 피드백을 좀 받아들여서 각종 니나브의 효율이나 본전 회수 기간 이런 것까지 추가해봤습니다. 자, 일단 세팅은 설치물 각각 얘는 쿠키 10,000개, 얘는 누크만의 환영석 11개, 얘는 크리스탈로 구매하시면 되고요. 의상은 리아 호감도 달성 시 기본 의복 효과하고 페일린하고 실리아는 이제 크리스탈로 구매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했을 때 특수 수수료 감소가 총 10%고요. 제작 수수료 감소가 총 7%로 기존에 16%였죠? 이번에 17%로 고점이 뚫리게 됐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건 이제 누구나 달성 가능합니다. 누구나 마이너스 17%를 달성할 수 있다. 원래라면 그 저번 이벤트 섬에 수수료 감소 2% 설치물이 있었어요. 근데 그 설치물이 없으면 마이너스 15%가 최대였는데, 이번에 이 설치물이 내실로 추가되면서 누구나 요거 내실 하나만 하면 17% 달성할 수 있다. 쿠키 10,000개 어렵지 않죠. 누크만의 환영석 난이도가 그렇게 어렵진 않은 것 같습니다. 11개 좀 쉬울 것 같아요. 그리고 이건 크리스탈 구매, 크리스탈 구매, 크리스탈 구매 이러다 보니까 17%의 난이도가 그렇게 어렵지 않는데도 불구하고 누구나 언제든지 달성할 수 있다. 이게 중요하다 생각합니다. 자, 이제 번외로 이제 민지 캐논 안스멜이죠. 민지 캐논은 18% 그대로입니다. 민지 캐논은 이미 특수재련이 10%였기 때문에 18%에서 더 올라갈 수 없고요. 그래서 추가된 누크만의 환영석 3%가 추가되면서 민지 캐논이 없어도 8%보다 약간 낮지만 그 17%까지는 달성이 가능해졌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아비도스 제작 수익 계산 기준은 이제 API 기반 실시간 시세를 이제 계산식에 적용해서 계산을 했고요. 이거는 오후 6시 46분 기준입니다. 오늘자 6시 46분 기준이고, 이거는 유튜브 고정 댓글에 링크가 있습니다. 유튜브 고정 댓글에 링크가 있고 들어가시면은 실시간으로 시세를 볼 수 있으실 겁니다. 이 계산은 모두 다 거래소 구입이 기준입니다. 거래소에서 목재를 구입해서 제작을 하고 팔았을 때 순수익, 그 순수익을 계산한 거고요. 수수료까지 모두 포함돼서 계산되어 있습니다. 영상 녹화일 기준 하루 수익은 5,600골드, 주간 수익은 약 42,000골드가 되겠습니다. 공장 수익 어딜 봐야 되냐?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로 타고 들어가시면 여기를 보시면 되겠습니다. 벌목으로 제작하는 것과 채광 제작, 튼튼한 목재 교환 제작하는 방법, 고고학 제작 이렇게 했을 때 순수익이 얼마나 벌리냐를 이렇게 순서대로 나열한 겁니다. 자, 그 다음 니나브의 축복 효율입니다. 니나브의 축복을 껐을 때 수수료는 총 3%가 감소하게 됩니다. 설치물 하나랑 기본 의복 효과로 3%가 까이죠. 자, 수수료 마이너스 16% 기준 순수익은 5678골드, 수수료 마이너스 13% 기준 하루 이득은 3539골드 이득을 법니다. 니나브를 키면 하루에 2139골드의 추가 수익이 발생하죠. 한 달 기준 64,000골드 정도로 니나브 9,900원 질러서 한 달에 6만 골드를 추가로 벌 수 있다. 저는 굉장히 좋다고 생각합니다. 자, 본전 회수는 얼마나 걸릴까요? 설치물하고 의복을 크리스탈로 구매를 했을 때 본전 회수는 얼마나 걸리느냐, 그거를 계산한 겁니다. 구입 비용은 820 크리스탈 88,000 골드가 들어가고요. 수수료 감소는 6% 감소로 계산하였습니다. 다 더하면 7%인데 7%가 아닌 이유는 미술품 설치물에서 이 설치물에 대체할 수 있기 때문에 7%가 아닌 6%로 계산했습니다. 마이너스 16% 기준 하루 이득 5,678골드, 마이너스 10% 기준 3,758골드로 하루에 1,920골드의 격차가 발생합니다. 본전 회수 기간은 약 46일로 한 한 달하고 2주 조금 더 하시면 본전 회수가 가능하고요. 그 이후부터는 순수익으로 전환되게 됩니다. 자, 벌목 얼마나 이득일까요? 오늘자 기준입니다. 제 기준이에요. 생활의 기운을 30만 정도 사용했을 때 평균적으로 나오는 이제 재화의 평균이고요. 벌목 만렙, 광휘의 별무리 부적, 유물이죠. 그리고 유물도끼. 별로 옵션이 그렇게 좋지는 않아요. 이 도끼를 사용했을 때 나오는 보상이 이런 식으로 되어 있다 생각하시면 됩니다. 평균값 기준 벌목 한 50레벨에 전설 시트린, 전설 도끼를 사용했을 때 요 수치에서 대충 0.92 정도를 까게 되면 딱 대충 계산이 맞더라고요. 그래서 순수익 9,500골드에서 8,700골드로 조금 내려오긴 하지만 그래도 생기 1만에 8,000에서 9,000골드 사이는 무조건 벌 수 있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생기 회복 물약 수익입니다. 말 그대로 크리스탈로 중생기를 구입했을 때 벌리는 수익입니다. 자, 지금 크리값이 미쳤어요. 그냥 10,000골드가 넘어가는데 지금도 그럽니다. 보여드리자면 크리값이 지금 9,900골드긴 한데 그래도 지금 10,000골드가 그냥 넘어가고 있고요. 지금 시점에서는 굉장히 비추드리겠습니다. 왜냐하면 <laughs> 계산해봤을 때 순수익이 3,700골드로 그게 좀 높지가 않아요. 중생기 10개 한 30분 걸립니다. 30분 투자해서 3,700골드를 번다. 이거 좀 너무 적지 않나요? 그래서 크리 거품가가 매우 심하기 때문에 크리스탈 가격이 적어도 7,500골드는 내려와야, 지금으로부터 7,500골드 정도까지는 내려와야 그래도 중생기 수익이 1만 골드가 넘어가면서 지금 7,500 골드 정도까지는 좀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생기 구입 전략이 되겠습니다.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현재 크리스탈 가격이 너무 비싸요. 크리스탈 가격 대충 10,000 크리스탈이면은 순수익이 3,500 골드도 안 나옵니다. 그런데 크리스탈 시세가 7,500 골드까지 내려오게 되면은 순수익이 10,000 골드를 넘어갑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은 구입하지 않는다. 전략이라고 하면은 크리스탈 가격이 적어도 7,000 골드가 될 때까지 중생기 구입을 하지 않는 게 전략이 되겠습니다. 자, 계산기 업데이트 완료되었습니다. 고정 댓글에 있는 계산기, 기존에 요거 크리스탈 시세가 없었죠? 보안 이슈 좀 해결하면서 이렇게 추가를 해놨습니다. 다만 이제 크리스탈 시세는 제가 수동으로 좀 입력을 하려고 합니다. 이게 자동으로 하기에는 크리스탈 시세를 잡아주는 API가 스마게에서 지원하는 게 없습니다. 지원하는 게 없어서 부득이하게 수동 입력을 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고, 대신에 크리스탈 시세는 또 제가 수동으로 입력을 하겠지만 뭐 6시간마다 한 번씩 입력을 하든 그러겠지만, 그래도 여기 있는 뭐 벌목, 목재, 부드러운 목재, 튼튼한 목재, 아비도스 목재 이런 목재들은 자동으로 실시간 시세가 반영돼서 입력이 됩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Q&A 디스코드 주소 고정 댓글에 있습니다. 유튜브 질문 댓글보다는 디스코드로 질문 부탁드리겠습니다. 유튜브 댓글은 제가 확인이 좀 어려워서 답변이 매우 힘들기에 웬만하면 디스코드로 질문해 주시면 빠르게 답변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자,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아주 큰 힘이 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빠이!